오늘은 나를 새롭게 하는 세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음, 오늘은 주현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주현절은 어, 교회력으로 전통적으로 일월 육일이 주현절로 지킵니다. 어, 교회 크게 여섯 가지 절기가 있는데 여러분들 잘 아시는 강림절로 시작해서 성탄절, 그 다음에 주현절이 있고 사순절, 부활절, 성령강림절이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성탄절과 부활절이 워낙 큰 명절이니까, 그리고 그 앞에 강림절과 사순절이 있는데 그 사이에 있는 게 이 주현절이에요. 성령강림절은 제일 기니까. 그러니까 주현절이라는 것들이 기간이 두 주 정도 이렇게 됩니다. 굉장히 짧은 절기를 지내니까 사람들이 별로 인식하지 못하고 넘어갈 때가 많은 절기가 주현절이에요. 어, 주현이라는 뜻이 주님께서 보여주셨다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보이셨다. 그래서 이것을 어느 데서는 공현이라고도 하고 신현이라고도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신성이 드러난 것이 비로소 무엇이냐 하면 주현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신성이. 자, 그러면 예수님의 신성이 어디서부터 드러났느냐? 요게 문제예요. 여기 서방교회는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하다 보니까 서방교회는 어, 주현을 언제로 시작하냐면 동방박사가 별을 보고 찾아온 그때를 주현의 시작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탄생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이신 것이 예수님의 탄생, 그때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가 주현이다. 이게 서방교회의 생각이에요. 동방교회는 예수님의 인성을 조금 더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람으로 태어나셔서 완전한 사람으로 태어나시고 언제 그 예수님의 신성이 드러나냐 하면 세례예요. 세례. 세례를 통해서 오늘 주님은 뭐가 되냐 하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인정을 받고 이제부터 공생애가 시작되는 것이 바로 이 세례입니다. 그래서 주현절 첫 번째 주일은 무슨 주일이냐면 세례주일로 지켜요. 우리가 복음서가 네 가지, 예수님에 대해서 쓴 네 가지 책이 있습니다. 잘 아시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마태복음은 예수님의 탄생 족보로 시작해서 예수님의 탄생이 시작돼요. 누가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 중간에 있는 마가복음의 시작은 어디서 시작되느냐 하면 예수님의 세례부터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스스로 하나님의 아들을 인정하고 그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언제부터 살아갔느냐? 예수님의 세례가 시작이라는 거야. 그래서 이 주현절은 그냥 지나갈, 그냥 우리가 그냥 모르고 지나갈 그런 절기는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셨다라는 것들이 확증되어지는 게 어디냐? 이 세례라는 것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젊은 시절에 그냥 지나시다가 언제부터 이 공적 사역을 시작하시느냐? 세례 이후에요. 그게 오늘 기록한 본문이 누가복음 본문입니다. 우리는 주현절을 어떻게 지키냐면 동방교회의 전통을 따릅니다. 그래서 주현절기를 예수님의 세례로 생각하면서 주현절 첫 번째 주일을 세례주일로 지키게 됩니다. 오늘 본문이 그 예수님의 세례예요. 예수님의 이제 사역의 시작, 새로운 시작을 보여주는 게 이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이 주현, 주현절에 들려주시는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하시는 우리 새로운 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십육 절부터 이렇게 시작돼요. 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주세요. 자, 여기서 나는 누구예요? 어. <laughs> 여기서 나는 누구예요? 어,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이 세례를 어떻게 베풀려, 베풀었냐면 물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나는 세례를 물로 베풀어서 사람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했지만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분이 오시는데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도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신발끈을 푸는 게 뭐냐? 종들이 하던 거예요. 종들도 가장 낮은 종들이 집에 사람이 방문하면 그 신발끈을 풀고 그 발을 씻겨주던 풍습이 있었다는 거죠. 나는 그만한 종도 못한다. 그분이 주인이면. 그분은 그래서 오셔서 어떻게 세례를 베푸시냐 하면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긴 세례가 두 가지가 나와요. 하나는 물로 베푸는 세례, 또 하나는 성령과 불로 베푸는 세례, 이 두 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물로 베푸는 세례는 뭐 우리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스파클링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물을 뿌리거나, 예? 아니면 물을 손에 적셔서 이렇게 하거나 세례 그렇게 받으셨잖아요. 어, 또 하나는 침례라고 해서 사람을 물에 담갔다가 뺍니다. 이게 러시아 쪽 보니까 러시아 정교회들은 이 세례주일 때 해요. 꼭 일, 이월 달에요. 그러면 얼음을 십자가 모양으로 깨고 거기 사람이 들어갔다 나와요. 이 추운데, 예, 꽁꽁 얼어 있는데 그렇게 들어가, 그러면 정말 죽었다가 살았을 것 같아요. 예. 살아있는 느낌, 물에 온몸이 담겼다가 빠지거든요. 바로 그것이 세례라는 거, 물 세례라는 거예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 바로 이것이 요한이 베푼 세례였습니다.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 스스로 세례라는 의식을 통해 죽었다가 살아나는 거였어요. 그래서 요한이 베푼 세례는 나를 회개하는 새로운 기점을 맞는 회개였습니다. 근데 또 하나의 세례는 뭐냐면 물로 베푼 세례는 사람이 마음을 먹었다 하더라도 다시 돌아가는 역할을 하게 됐어요. 제사가 그랬던 것처럼 물로 베풀어, 아 다시 마음 먹고 열심히 살아야지 라고 했는데 작심 삼일이잖아요. 새해 결심한 것들이 지금 계속 지켜지지 않잖아요. 왜 그래요? 네. 사람이 마음 먹어봐야 그것들이 쉽게 변해지고 쉽게 포기되어진다는 거예요. 물, 물 세례가 비슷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는 계속 갱신되어야 됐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주시는 세례는 물 세례뿐만 아니라 성령과 불이라는 표현을 여기 쓰게 됩니다. 수세에 대한 얘기, 이 세례에 관한 얘기는 마가복음에도 있고 마태복음에도 있어요. 근데 누가복음에 이 독특한 누가복음에만 표현되는 게 뭐냐면 불이라는 표현이 누가복음에만 있습니다. 하늘로부터 성령이 오게 되고 요한복음에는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이렇게 돼 있는데 누가복음에만 불이라는 표현이 여기 같이 들어가요. 왜냐하면 이 누가복음은 이 사도행전에 처음 오순절 성령 강림할 때 예수님의 불의 혀처럼 왔다라는 이 불의 표현, 성령이 불같이 임했다라는 이 표현을 누가복음은 쓰기 때문에 그래요.
성령의 불이라고 하는 이 불이라고 하는 것이 교회 전통에서는, 그리고 과거에 성경에서 말할 때는 성령의 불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게 됩니다. 모세가 처음 하나님을 보게 될 때 어떤 형상을 봤어요? 떨기나무에 불붙은, 불붙은 떨기나무를 봤어요. 근데 타지 않는 불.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했습니다. 오순절 성령이 임할 때 불같은 성령이 임했다라고 얘기해요. 그 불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사람의 마음을 뜨겁게 하고 열정적으로 만드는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감리교를 만들었던 존 웨슬리는 올더스게이트에서 하나님을 경험할 때 마음이 뜨거워졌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 성령의 불이 내 마음을 뜨겁게 해서 무엇을 하냐면 나로 하여금 내 안에 죄들을 정화하고 태워내는 역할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으로 열정적인 사람이 되게 했다라는 겁니다. 전 여러분들이 이 성령의 불에, 성령의 성령과 불의 세례를 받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죄된 것들을 다 태워내시고 어? 억눌렸고 우울하고 낭망했던 마음들이 새로운 마음으로 열정적인 마음, 예? 그리고 뭔가 도전하고 뭔가 마음이 뜨거워지는 그런 따뜻한 마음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쳐있던 마음에 새 힘을 주시고 뜨거운 마음으로 적극적으로 일하게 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게 불, 성령과 불의 세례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하는, 하다 보면 어떤 분들은 신앙생활을 너무 힘들어하는 분들이 계세요. 어떤 분들은 같은 상황이고 더 어려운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성령과 불의 세례를 받은 사람과 그렇지 않은 차이예요. 어떤 분들은 설교를 들을 때마다 짜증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은혜가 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괜히 남 얘기 같고 나하고는 상관없는 얘기 같고 그렇게 들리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어떤 분들은 그 말씀이 나에게 다가와서 나에게 가끔은 찔림이 되고 나를 돌이키는 계기가 되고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가도록 나를 바꾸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면 그 말씀들이 나로 하여금 돌이키게 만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신앙생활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자꾸 신앙생활을 내 힘으로 내가 주도해서 무엇을 하려고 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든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해서 그 은혜에 따라서 살아가면 됩니다. 그 은혜에 힘입어 세상 것으로 우리를 신앙생활을 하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때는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살아갈 때만이 비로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성령과 불의 세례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세례는 바로 이런 것이었다는 거예요. 오늘 살펴볼 두 번째 이 이야기는 세례를 받으실 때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할 때라는 거예요. 삼 장 이십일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으세요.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라고 얘기합니다. 자, 여기도 누가복음에 독특한 표현이 있어요. 다른 데 보면 다른 어, 마태복음, 마가복음, 요한복음 이런 데 보면 예수님께서 세례를 그냥 받아요. 세례 받을 때 하늘문이 열렸다 이라고 표현되는데 이 누가가 독특하게 누가복음에만 있는 표현이 뭐냐면 기도하실 때가 들어가요. 네. 세례를 받을 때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다라는 표현이 누가복음에만 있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마가복음 일 장에도 표현이 있다는 어, 같은 표현이 있는데 이 누가복음에만 기도하셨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왜냐하면 누가복음의 이 누가는 예수님이 아직까지는 무엇이었냐? 세례를 받을 때까지 아직까지는 예수님이 사람에 더 가까웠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에게 필요한 것이 뭐예요? 세례를 받기 위해 필요한 것, 기도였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것은 자기가 아직은 사람이고 자기의 연약함을 알, 알았기 때문에 기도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새로워지기 위해서 세례를 받고 마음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예요? 기도라는 겁니다.
내가 연약한 줄 알아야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내가 잘난 사람은요, 하나님이 필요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도 않아요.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도 않습니다. 내가 다 헤쳐나가니까요. 기도가 필요 없죠. 하지만 스스로 연약한 줄 아는 사람은 기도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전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이 년에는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으로 세상을 살아가는데 버티시겠어요? 주님도 기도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령을 받고 그 사역들을 시작하셨어요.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내가 연약한 줄 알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매달리는 거예요. 그게 바로 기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은 십삼, 십일 장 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좋은 것이 뭐예요? 여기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좋은 것을 베푸시는 게 뭐냐? 성령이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게 뭔지 다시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나한테 필요한 게 뭐예요? 집이 필요해? 돈이 필요해? 여러분들에게 가장 필요한 거는 성령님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성령님과 함께 할 때 내 사명도 감당할 것이고 내가 그 힘을 얻어 신앙생활도 믿음생활도 내 삶도 바뀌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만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에게 성령이 임할 수 있는 겁니다. 기도는 영적 호흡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과 호흡이 막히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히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 살아도 사는 게 아닌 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셔야 돼요. 사도 바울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얘기해요. 왜 그렇게 했어요? 내가 살아가는데 가장 필요하고 중요하고 그게 성령으로부터 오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기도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게 돼 있어요. 예수님의 기도를 보면 본인의 뜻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자기의 삶을 맞추게 됩니다. 나는 이러고 싶지만, 나는 이것을 피하고 싶지만 당신의 뜻이라면 내가 그 길로 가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게 기도예요. 그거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를 때만 그 기도가 될 수 있습니다. 참다운 기도를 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해서 성령을 받아야 내 삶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내 삶이 새로워질 수 있는 거예요. 전 여러분들이 기도를 통해서 날마다 내 삶을 점검하시고 돌이키시고 바꿔내시는 이천이십이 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때 비로소 예수님의 이 정체성이 드러나는 게 뭐냐면 이런 거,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이십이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주세요. 아멘. 자, 그때 비로소 세례받고 기도할 때 비로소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강림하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받고 보니 이제 하늘로부터 음성이 들려지는 거예요. 하늘로부터 소리가 들려진 이후에 이 시작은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의 변화, 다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시점, 이제부터 공생애가 시작되는 시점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하늘이 열린 거예요. 그리고 그 음성이 들리는 그 순간부터 예수 그리스도는 자기의 사명을 깨닫고 그 사명에 따라 사역을 시작하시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은 성령이 임하니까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님의 생애 동안, 이 공생애 동안 성령님께서는 시험 받을 때부터 그리고 돌아가실 때까지 함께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 말씀하신 게 이거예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라고 얘기합니다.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정체성을 부여해 주시고 너는 이제 나의 아들이다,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다, 그리고 내가 너를 통해 기뻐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말씀을 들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이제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이 저는 이 음성을 여러분들에게 똑같이 얘기하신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세례받고 기도해서 성령 받을 때 비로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은 너는 내 사랑하는 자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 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애를 낳아서 키워보니까 저희 애가 세 명이잖아요. 항상 기쁘고 즐겁지만은 않지만 아이가 존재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기쁘다는 거예요. 때로는 실수도 해요. 때로는 예, 접시도 깨고, 어, 때로는 사고도 치고, 때로는 무릎팍도 다쳐오고 그래요. 그런데 그 모든 자체가 나에게 기쁨이더라는 거예요. 저는 그때마다 무슨 생각을 하냐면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보시겠구나라고 생각해요. 내가 때로는 죄짓고, 때로는 유혹에 빠지고, 때로는 낭망해서 그러고 있을 때 하나님이 얼마나 답답하면서도 그걸 보면서 하나님은 존재 자체만으로도 기뻐하고 즐겁고 행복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도 여러분을 바라보실 때도 그런 마음으로 저는 바라보신다고 생각해요. 아, 안타깝지만 조금은 더 나의 곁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왔으면 좋겠는데 그 안타까운 마음으로 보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작은 미소 지으면서 바라보시는, 기쁨으로 바라보시는 그 하나님을, 아버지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의지하시고 따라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세례는 나의 죄를 씻겨내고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는 거룩한 순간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내 신분이 변화되는 축복의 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우리의 존재 자체만으로도 기뻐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비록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우리를 향해서 항상 웃고 계시는 아버지가 계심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례를 받고 기도하셨던 주님을 본받아 기도로 성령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